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현재 시간이 십삼 시 이십 분입니다. 십삼 시 삼십 분에 쿠루쿠루 버스가 이곳에 도착해서 십 분 바로 저 앞입니다. 어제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출발을 할 건데 조금 일찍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걸 타고 사가공항으로 어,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시간이 다행히 좀 일찍 와가지고 어, 여기 이제 시볼트 족탕 금방 또 갔다 왔습니다. 저희가 유슈슈하고 시볼트를 또 심심해서 각각 십 분씩 두 개를 <laughs> 또 한 번씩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마침 시간도 요렇게 하고 돼서 요 안에 구조는 어, 차가 지금 상당히 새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출발을 해서 마지막 <clears throat> 저기를 좀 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고요. 어제 말씀드렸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전경으로 해서 오늘 일본 그 사가현 관광청에서 나온 분이 내일 모레 이제 이거 코스를 하기 때문에 그쪽에 와서 해서 저희가 어제 실제 걸어봤던 길에 좀 문제점들이나 이런 거 보완할 점들을 같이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많이는 못했습니다. 바로 여기서 이동을 해서 준비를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쿠루쿠루 버스입니다.